2012년 3월 모의고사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보니까요. 1번에 using이 나왔어요. 이거 동명사인가 현재 분사인가 라는 생각이 드시면서 우리는 1번 문장의 주어 동사부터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1번이 포함되어져 있는 문장에서 주어는 they 그리고 are이 동사예요. 맞죠? 쭉쭉쭉쭉쭉쭉 하다가 어머, 쌤 눈에는 in that이 보인다? 여러분, 이때 in that은요. 너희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선생님, 전치사 나오고 뒤에 관계대명사로 that 못 쓴다면서요. 그 관계대명사의 that이 아니라 in that이 한 덩어리로 묶여서 접속사로 뭐뭐라는 점에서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라고 알아두시고요. 자, 얘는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뜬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여기 뭐라는 점에서 그 액션이 포함하는데 뭐를 포함해요? 타기 그리고 공연하기. 뭐를? 트릭을 공연하기. 이렇게 해서 얘가 목적어로 지금 뜬 겁니다. 그럼 얘들아, 여기 뒤에 보니까 using이 나왔잖아. 우리 VING가 나오면 동명사냐 현재 분사냐라고 구분을 하는데 어떻게 알 수 있죠? 여기 보니까 이미 명사가 나와 있으니 여기는 또 명사를 못 쓸 거 아니야? 그래서 현재 분사로, 즉 형용사로 해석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현재 분사는 형용사라고 보면 되거든. 그래서 얘들아, 여기 보시면요. 보드를 이용한 트릭을 공연하기 이렇게요. 아셨죠? 너무 괜찮으니까 여기 1번은 맞는 말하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자, 2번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 훅 해서 1초 만에, 1초도 안 돼서 풀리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해요? much를 많이라고 해석하는 친구들 안 돼요, 안 돼, 안 돼. 얘들아, much 뒤에 뭐가 떴어? 비교급 떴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이 much는 많이가 아니라 비교급을 강조하는 친구로서 해석을 훨씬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래서 much의 친구들 누가 있어요? Much, even, still, far, a lot. 자, 이게 뭐예요? 이 much의 친구들입니다. 다 자신이 갖고 있던 뜻을 버리고 훨씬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언제요? 뒤에 비교급이 떴을 때요. 그래서 너희들이 여기에 much는 어, 맞네 하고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Very는 안 됩니다. very는 원급을 강조할 때 쓰는 거고요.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3번을 보도록 할 건데요. 3번은 얘들아, and가 있자마자 우리는 얘를 병렬 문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맞니? 그럼 얘들아, 어디서부터 보시면 되냐면요. 여기 보니까 even if가 있는 거예요. 얘가 접속사잖아요. 그럼 접속사부터는 또 새로운 문장이 시작이 되는 거니까 비록 너의 친구들이, 포인트가 얘들아 가리키다인데 여기서 가리킨다라는 말은 손가락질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았지? 그러면 너의 친구들이 손가락질하고 웃을지라도 라고 해주시면 되니까 아, laugh가 앞에 있는 포인트랑 병렬, 동사끼리 병렬을 이뤘구나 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럼 이번엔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은 킵이 나왔는데 킵은 품사가 뭐야, 얘들아? 품사. 동사예요, 동사. 품사가 동사입니다. 그럼 얘들아, 얘가 동사면 앞에 동사 있는지 볼까? 얘들아, 시작부터 있다. 스케이트가 주어지, 스케이트 파크가 주어야. 그리고 뒤에 동사가 provide야. 아니, 얘가 동사가 있고 뒤에 보니까 연결어구, 접속사 기능 하는 애들도 하나도 없으니 얘는 절대 동사가 안 돼. 그래서 너희들이 4번을 뭘로 바꿀지 모른다 할지라도 오케이, provide가 동사가 있으니 킵은 동사가 안 돼 해서 정답을 4번으로 골라주셔야 돼요. 그럼 여기서 킵은 뭐가 될까요? 해석을 좀 해보시면요. 스케이트 공원이 제공합니다. 안전한 환경을요. 뭐 없이? 차가 없이. 차 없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는 거고요. 자, 보니까 너의 보드 스킬이 향상 되게 하기 위해서 차가 없이 안전하게, 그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가 되는 거라서요. 자, 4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얘를 to keep으로 만들어주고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한 공간을 만든 이유는 뭐 때문이다? 너의 그 보드 기술을 향상시키게 하기 위해서였던 겁니다. 자, 5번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where이 관계 부사고요. 그래서 앞에는 선행사가 장소를 떴고요. 뒤에는 문장이 완전해야 됩니다. 너는 연습했다. 기본적인 스킬을. 문장 완전하죠? 그래서 여기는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정답은 몇 번? 여기 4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돼요.